안녕하세요, 비례입니다. 자, 오늘은 수요일인데요. 자, 오늘도 미니 뽑기가 나왔다고 해요. 여우의 쿠키 가게라는 미니 뽑기인데요. 기간 한정은 12월 12일 수요일까지라고 합니다. 자, 일단 전체적인 컨셉은 여우, 그 다음에 쿠키 가게, 이쪽에 쿠키도 보이고요. 네. 일단은 미니 뽑기니까 바로 뽑으러 가볼게요. 네, 뽑기 티켓 기간을 보시면은 23일에 또 새로운 뽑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 번만 뽑아볼게요. 근데 스타일 액세서리 합쳐서 8개. 근데 네, 행성은 10개. 또 행성이 수두룩한데 이제란다. 이번 뽑기는 룸이 없어요. 그러면 이제 뽑아볼게요. 한 번만. 오, 레오. 응. 숲속에 쿠키 언덕 나왔어요? 나왔어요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빠. 아, 맞다. 자, 다음 도넛 타이쿤 게임 한번 하고 가실게요. 제가 좀 실력이 좀 느렸거든요. 아, 맞다. 이제는 구멍 뚫린 거 안 헷갈려요. 네, 어쨌든 B 받았습니다.
그러면 이제 진짜로 진짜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빠. 자, 진짜로 진짜로 영상을 마치는 게 아니었습니다. 제가 원래 영상에 어떤 분이 뽑기 좀 더 많이 해달라고 댓글에 다셨어요. 그래서 그 댓글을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속 뽑기 한번 가볼게요. 연속 뽑기 스타트! 제가 크게 한번 연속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언덕 중복. 옆에 그 미니 옆에 있는 여우. 그 다음에 이건 계단. 이거는 행성 장식. 이것도 행성 장식. 이거는 봐야겠습니다. 행성. <gasps> 감사합니다. 댓글 감사합니다. 제가 덕분에 눈이 나왔습니다. 오, 모자. <gasps> 이거는 나무. 네, 나무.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생기는 거 보니까 나무예요. 그 다음에 행성 장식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댓글 정말 감사합니다. 근데 눈 진짜 이쁩니다. 지금 행성이 슈퍼레어였군요. <laughs> 난 또 슈퍼레어가 떠가지고. 자, 그 다음 나무, 그리고 언덕, 행성도 꾸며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행성부터 먼저 꾸며볼까요? 나무는 나중에, 지금 잠깐만요. 31이잖아요. 반은 채웠으니까 나무, 선물하기 왜 들어가니? 나 참, 제가 요즘 중복 보러 그 아이템을, 그 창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졌거든요. 그 다음에 문은 안 나왔으니까 네, 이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행성 장식 데코 잘 안 나왔네요. 이것도. 그리고 이건 데코. 아, 이게 펫이 자예요. 중복. 이거는 항아리에, 중복은 항아리에 네, 넣을 겁니다. 근데 언덕은 네오니까 한번 좀 더 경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게 가리잖아. 이게 가리잖아. 네, 그냥 프레임 2를 빼겠습니다. 네, 이게 항아리에서 뽑은 걸 텐데 좀 꽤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. 프레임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. 자, 그 다음에 눈 이쁩니다. 그 다음에 갈색, 네, 주황색 좋습니다. 이거는 교환으로 얻은 거. 네, 병아리. 오! 근데 그냥 안 할게요. 네, 옆에 있는 여우. 아, 그리고 이거 모자도 착용해야죠. 네, 그러면 이제 저장 확인. 그리고 도넛 타이쿤 한 번 더 게임 해보도록 할게요. 시작! 어머. 나, 렉 걸려.
그래도 실력이 좀 많이 늘었지 않습니까? 정영상 보시면 완전 한번, 와, 그래도 한 분, 마지막까지 한 분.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빠.